맥그리거의 코치인 존 카바나 코치가 인터뷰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. 네, 같은 스탠스일 때 뒷발 프론트킥이 팔꿈치에 체크될 가능성이 훨씬 많다. 그래서 부상 위험이 크다. 그런 인터뷰가 있는데요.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간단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프론트킥, 딥킥이라고도 하는데 그 킥을 조금 더 안전하게 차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얼마 전에 맥그리거 대 포이리에 경기가 있었는데 포이리에 선수가 맥그리거 선수의 부상으로 인해서 3차전을 승리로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. 맥그리거 선수의 딥킥을 포이리에 선수는 팔꿈치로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맥그리거 선수의 부상을 야기했는데요. 포이리에 선수가 왜 팔꿈치로밖에 막을 수가 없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런 딥킥에 대한 방어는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걷어내는 게 바로 그 정석적인 방어법인데요. 그거는 제가 딥킥 방어하는 법 제가 카드로 띄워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네, 포이리에가 팔꿈치로 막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맥그리거의 딥킥이 정말 매섭고 날카롭게 빠르게 빡 치고 들어왔기 때문이에요. 그냥 슬슬 마치 제가 차는 것 마냥 찼으면 그냥 여유롭게 이렇게 걷어낼 수 있었을 거예요. 근데 맥그리거의 딥킥이 아주 빠르고 날카롭고 데미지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드를 내리면서 걷어내기까지는 조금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가드한 상태에서 바로 막을 수 있는 팔꿈치로 이렇게 체크를 했던 것이죠. 그래서 그 이후로 이 앞손 팔꿈치가 맥그리거의 다리를 누르게 되면서 정강이 부상을 입게 되었는데 맥그리거의 코치인 존 카바나 코치가 인터뷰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. 네, 같은 스탠스일 때 뒷발 프론트킥이 팔꿈치에 체크될 가능성이 훨씬 많다. 그래서 부상 위험이 크다. 그런 인터뷰가 있는데요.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간단합니다. 뒷발 프론트킥은 그 공격 경로상 앞손 팔꿈치에 잘 걸립니다. 반면에 앞발 프론트킥은 상대적으로 이제 이 복부로 향하는 그 경로가 열려 있어서 상대적으로 체크는 덜 당하는 편이에요.
오케이.
그리고 반대로 상대와 스탠스가 반대일 때는 상대적으로 뒷발 프론트킥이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. 이유는 뒷발 프론트킥을 찰 때 복부로 향하는 그 공격 경로상에 가드가 좀 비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잘 걸리는 편이고요. 오히려 앞발 프론트킥을 할 때 주로 이 앞선 팔꿈치에 좀 많이 걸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부상을 당하기가 쉽습니다.
반대발.
네, 근데 예외도 있어요. 이윤준 선수와 조지루프 선수의 경기, 로드FC에서 했던 5년 전의 경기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윤준 선수가 원래 orthodox 자세에서 사우스포로 스위치를 할 때 그때 조지루프 선수가 뒷발 프론트킥을 하는데 그때 이윤준 선수가 이 앞손 팔꿈치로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조지루프 선수의 정강이가 부러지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. 자, 정리를 하자면 우선 같은 스탠스일 때 뒷발이 앞발 프론트킥보다 더 위험성이 크다. 네, 그래서 같은 스탠스일 때는 앞발 프론트킥을 조금 더 활용해주면 좋다. 그리고 반대로 다른 스탠스일 때는 오히려 뒷발이 조금 더 효과적이다. 앞발은 부상의 위험성이 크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예외도 있다시피 완벽한 건 아니다. 완벽한 건 아니니까 너무 강하게 차려고 하지 마시고 초승달 차기처럼 간단하게 팍 이런 식으로 차도 충분히 복부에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네, 너무 강하게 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거는 부상의 원인이 되니까요. 항상 스파링이나 뭐 연습하실 때는 항상 조심스럽게 살살 하시고요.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시합 때도 한번 잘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저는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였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